아, 저 끝에 쏜 거야? 야, 이 새끼 뭐야? 와, 나 죽었어. 블랙방에서 나온 니 하나 잡은 거지. 밖에 둘 다 딸피긴 하거든? 걔랑 하나 필그림인가 그랬을 거야. 둘 봤어, 나는. 엠구구. 씨. 아, 존나 억울해. 나이스. 필그림이었어? 마지막? 음, 그럼 내가 쏘는 걔 족딸피였을걸, 둘 다? 내 거 한번 봐보실? 쟤들 갑바 개 좋음. 아마, 슬릭? 슬릭 아니면 자브롤로? 토르? 그런 걸걸? 음, 그냥 파밍 빨리 하고 나가는 게 나을 듯. 와, 유클갑. 아, 그러네. 유클갑이라서 안 죽었네. 에프엠지가 안 뚫리더라. 그러네. 내가 말했잖아.